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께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는 질문 하나를 던지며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내 통장에 든 돈이 은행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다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내 노후를 설계해 준다며 상냥하게 웃는 금융기관 직원이 오직 여러분의 행복만을 바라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40년 넘게 사회생활을 하고 은퇴 후에 쓰라린 사기성 투자까지 경험하며 얻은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들의 친절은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 때까지만 유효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제가 퇴직금의 절반을 날려버리고 밤잠을 설치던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어떻게 1년에 10% 이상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는 노후 재테크 설계자가 되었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과정을 모른 채 남의 손에 돈을 맡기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평생 굳은 일만 하다가 끝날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처음 은퇴했을 때는 막막했습니다. 평생 직장만 다녔지 돈을 굴리는 법은 전혀 몰랐거든요. 퇴직금을 손에 쥐자마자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은 집 앞 단골 은행이었습니다. 10년 넘게 제 월급 통장을 관리해 주던 직원은 아주 귀한 상품이 나왔다며 제 손을 꼭 잡더군요. 저는 그 친절함이 저를 위한 배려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1년 뒤 제 퇴직금 통장에는 마이너스 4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선명하게 찍혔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고 아내 얼굴을 볼 면목이 없더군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은행 직원도 증권사 전문가도 결국은 월급을 받는 세일즈맨일 뿐이라는 사실을요. 그들은 상품을 팔면 수수료를 챙기지만 그 결과로 인한 손실은 오로지 저의 몫이었습니다. 여러분, 노후에 1억 원이라는 돈은 참으로 교활합니다. 수치상으로는 커 보이지만 우리가 마주할 100세 시대라는 긴 세월 앞에서는 아주 나약한 존재거든요. 매달 200만 원씩 생활비로 쓰면 4년 만에 증발해버릴 금액입니다. 남은 30년 동안 돈 없이 살아갈 자신 있으십니까? 저는 그 실패 이후로 밤을 새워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익률이 높은 상품을 찾는 게 아니라 절대로 내 원금이 깎이지 않으면서도 매달 따박따박 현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모든 사활을 걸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는 나 자신을 믿지 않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으로 간사합니다. 어디가 대박이라더라, 누가 비트코인이나 부동산으로 얼마를 벌었다더라 하는 소문이 들리면 귀가 번쩍 뜨이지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노후 자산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다시는 일어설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욕심이 고개를 들 때마다 자산을 철저하게 쪼개고 나누는 분산 투자를 원칙으로 세웠습니다. 바구니를 여러 개로 나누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내 소중한 삶을 지키는 철학이었습니다. 특히 금융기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들이 가져오는 화려한 팜플렛 뒤에 숨겨진 높은 수수료와 리스크를 질문하기 시작했지요. 전문가의 말은 데이터로만 활용하고 최종적인 판단은 반드시 제 스스로 내공을 쌓은 뒤에 결정했습니다. 공부하지 않는 자의 돈은 주인이 없다는 말을 뼈저리게 실감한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공부하다가 제가 발견한 노후의 첫 번째 구원투수는 바로 직접 채권 투자였습니다. 흔히 채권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튼튼한 회사에 돈을 빌려주고 정해진 날짜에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저는 복잡한 펀드 대신 우량한 기업의 회사채를 직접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연 5%에서 6%의 이자를 주는 채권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식처럼 회사가 얼마나 더 잘 나갈지 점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이 회사가 내 돈을 떼먹고 망할 놈들인가 아닌가만 보면 됩니다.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계열사들이 그렇게 쉽게 망하겠습니까? 채권은 주식보다 훨씬 간단하면서도 예금보다 몇 배는 든든한 제 인생의 효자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 노후를 평온하게 만든 비결은 달러라는 안전자산이었습니다. 환율 변동을 이용한 투자는 제가 해본 모든 재테크 중에 가장 스트레스가 적었습니다. 이건 어떤 회사나 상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돈 그 자체인 달러를 원화와 맞바꾸는 일이니까요. 환율이 낮을 때 조금씩 사두었다가 환율이 오를 때 팔아 수익을 챙깁니다. 만약 환율이 떨어지면요? 팔지 않고 그대로 두면 됩니다. 그 달러로 나중에 손주들 해외 연수 갈 때 보태주거나 우리 부부 여행 자금으로 쓰면 그만입니다. 달러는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니까 손해라는 개념이 일반 투자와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하루에 0.1%의 수익만 목표로 잡고 꾸준히 움직였습니다. 욕심을 버리니 신기하게도 연 10%라는 놀라운 성적이 따라오더군요. 지금의 저는 아주 여유롭습니다. 통장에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내 돈을 지키고 불릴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달콤한 유혹을 해도 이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스스로 공부해서 얻은 지식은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제 최고의 재산입니다. 노후에 목돈을 쥐고 있으면 수많은 늑대가 여러분 주위를 어슬렁거릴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유일한 무기는 남이 떠먹여주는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의 안목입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적 자립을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은행 직원에게 내 운명을 맡기지 마십시오. 스스로 채권의 안전성을 따져보고 달러의 흐름을 읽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내 돈의 진짜 주인이 되는 순간 여러분의 노후는 불안한 생존이 아니라 즐거운 축제가 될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변화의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